Hi, 私 기기. 드디어 슼승제의 마지막 던전들이 열리고 모든 성배전선이 열려 성배를 교환할 수 있게 됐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번 슼승제의 초고난이도 퀘스트 역할을 맡고 있지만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성배전선 공략을 해드릴 건데요. 사실 성배전선이 여러 서번트를 소환할 수는 있지만 클래스와 코스트가 한정되어 있어 열심히 머리를 굴려 최대한의 효율을 낼 수 있는 서번트를 배치해야만 깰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상은 딜러 한 명과 어그로 탱커 한 명 정도만 있으면 단기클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어렵지 않습니다. 성배전선은 적들의 에이아이가 그렇게 잘 짜여있진 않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이 성배전선은 최단클이 오 턴이라고 알고 있는데 처음에 나온 세 개의 전선은 공략을 해드리기엔 난이도가 너무 낮아서 본격적으로 머리를 쓰기 시작해야 하는 네 번째 전선부터 단기클 공략을 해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전선 설명하는데 시간이 걸리는데 세 개를 설명하면 한 개가 남아서 다음 영상 시간이 애매하고 그렇다고 네 개를 다 설명하는 데에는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오늘은 일단 네 번째, 다섯 번째 전선을 공략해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여섯 번째와 마지막 일곱 번째 전선을 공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번째 성배전선입니다. 저는 청밥과 카르나를 소환했는데요. 사실상 카르나는 탱커와 유인책 역할로 청밥이 모든 걸 다 해줄 겁니다. 카르나는 그냥 공격을 두 번 이상 버틸만한 서번트면 충분합니다. 시작하면 카르나는 적군이 내려오는 위치에서 진입을 막아주고 청밥도 따라가 턴을 종료합니다. 그러면 메니에르가 외곽 쪽으로 도망을 가고 적군의 핫산이 마스터를 암살하러 내려오는데요. 여기서 카르나의 움직임은 끝입니다. 그 후 청밥을 이용해 흑창밥과 두 번 전투를 해서 브레이크 한 줄과 피통을 조금 깎아줘야 하는데요.
経験、解放、前例を見せる。はい、いいですね。行くぞ。騎士の誓いは破れない。いいです。はい、お任せよ。風よ。足よ。負傷者の手当てを。戦いはまだ続きます。いいですね。お任せ、はい、いいですね。風よ。
이 전투가 이번 전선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두 턴 안으로 흑창밥을 잡아주고 외곽 쪽에 들어가줘야 합니다. 그리고 삼 턴에서 남는 코스트로 마스터를 한 칸 위로 올려주는데 그러면 아탈란테가 마스터를 공격하러 내려오기 위해 카르나에게 전투를 겁니다. 이 행동으로 적군 측의 행동력을 소비시켜주고 카르나는 어차피 그 위치에서 가만히 있기만 하면 되니까 아무 command나 눌러주면 됩니다.
予知さえなし。遅い。頭上注意。
小手調べといくか。心眼をもって応じ、貴様を見、そして言う。当然だ。
전투가 끝난 후 핫산들이 마스터를 공격하러 내려오지만 무시하셔도 괜찮습니다.
勝つべき思いが こちらには。
턴 종료 후 청밥으로 올라가서 메니에르를 공격하고
合意する。遅い。頭上注意。悪く思い、小手調べといくか。心眼をもって応じ、貴様を見、そして言う。当然だ。勝つべき思いがこちらには。
다음 턴에도 아탈란테가 카르나를 없애려고 하지만 어림도 없고 마지막으로 메니에르에게 공격을 하면 끝입니다. 다섯 번째 성배전선입니다. 딜러는 킹하산에 유인책은 동태든 뭐든 아처 한 명만 넣으면 되겠습니다. 이번 판은 예장이 좀 중요한데요. 마스터 예장은 일 턴짜리 회피나 무적이 있는 예장을 착용해야 하고 킹하산에게는 이번 이벤트 예장인 거치 예장을 착용해줬습니다. 시작하자마자 파리스로 대용의 앞을 막아버려 메니에르가 뒤로 후퇴하지 못하도록 하는 게 파리스의 처음이자 마지막 역할입니다. 그 후 남은 행동력으로 킹하산을 외곽으로 돌리면 카르나와 액밥이 마스터를 암살하러 들어오지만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다음 턴은 킹하산은 계속 외곽을 돌고 남는 행동력으로 마스터도 킹하산 쪽으로 돌면서 카르나에게서 도망쳐야 하는데요. 그렇게 적턴이 되면 카르나가 마스터 앞으로와 공격을 하는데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공격이 될 거니 상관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 턴이 되면 킹하산을 삼 장 앞으로 보내고 남는 행동력으로 마스터로 킹하산 뒤를 쫓습니다. 그럼 위기를 느낀 메니에르가 카르나로 마스터 쫓는 걸 그만두고 도망치기 시작하는데요. 동시에 삼 장으로 전투를 거는데 킹하산은 어쌔신이라 어차피 삼 장을 잡을 수 없으니 아무 command나 치면서 턴을 보냅니다.
あの鐘の音が聞こえるか。選んだ。どこだ。では死に。信仰なき者に生きる世界な。抜け、背中を押せ。どこだ。では死に。信仰なき者に生きる世界な。
그렇게 삼 장의 총 두 번의 공격이 끝나면 턴이 돌아오는데요. 킹하산으로 삼 장과 셰익 사이로 들어가서 메니에르에게 공격을 가하고 턴을 종료합니다. 그럼 다음 턴에 삼 장과 셰익으로 어떻게든 킹하산을 잡으려고 고군분투하지만 여기서는 거치와 회피 등의 스킬과 브레이크로 버티기만 하면 다음 턴에 바로 메니에르를 잡을 수 있으니 게임 끝입니다. 어차피 버티기만 하면 되니까 킹하산의 command는 아무거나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受け、受け負った。どこだ。では死に。
ロミオの悲嘆。悲劇を送ろう。
う選んだ。どこだ。では死ね。無益、あまりにも無益。
悲劇を差し上げよう。
背中、背中を押せ。どこだ。では死ね。
悲劇を差し上げよう。
しゃ。
이런 식으로 클리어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저는 딱 이 정도의 난이도가 최단클을 하려면 머리를 꽤 써야 하고 뉴비에게도 너무 어렵지 않은 적절한 난이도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기존의 초고난이도 퀘스트는 후유키시 선행 조건과는 맞지 않고 오히려 있을 서번트 다 있는 그들만의 리그란 느낌이 강했는데 이번 성배전선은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해서 그런지 단기 클하는 것도 재밌고 많은 유저들의 개성있는 방법으로 클리어하는 걸 볼 수 있어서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이번에 처음으로 영상과 함께 리딩을 준비했는데 처음이라 많이 어색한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서번트를 꼭 써야 하는 건 아니고 조건만 갖춘 서번트면 어떤 서번트라도 클리어할 수 있으니 제가 준비한 서번트가 없으시면 비슷한 특성의 서번트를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뽑으시라는 서번트들 뽑길 바라며 가챠 대박나세요.